기계 소리는 안 나네. 안 선생님 어디 가셨어? 어. <laughs> 커피, 커피 먹을래요?
네. 커피.
아니, 안 선생님 어디 가셨나 했더니 화장실 가셨대.
아, 오케이.
어, 자.
커피 물량이 커피 못 먹었어. 아,
어, 그래, 잘했어. 아유, 잘 줬네. 커피. 안 선생님이 사온 거야.
어, 어, 커피 물량이 한, 한 잔도 못 먹었어.
<laughs>
커피 뭐, 커피 뭐 시간이 없어 못 먹었어.
잘, 잘 됐어.
아,
그, 그 커피 있으면 같이 여기 커피 한 잔.
안 선생님, 윤 선생님 커피 잡술래요? 안 잡순대. 안 잡순대. 혼자 예.
커피, 커피 별로 안 좋아해.
난 집에서 그 일회용 타는 거 먹는.
이제 여기 오면은 컵도 준비하고
음.
어, 아니, 돌다리에서는 그렇게 했어.
그, 그 당, 당보나 전단지 같은 것도 준비하고 그래.
예.
차이 안 와?
그러면
돌다리는 차 일 안 와. 하나씩 들고 다녀.
그래 이제 아무것도 아니고 뭐
아, 이거 뭐 사람이 몇인데 이걸 못 들고 가.
지원 나왔다.
다음에는 이제,
지원 나왔다.
다음에는 이제 저거 당보하고 이거하고 이제 꼭 같이 가지고 와야지. 내가 가지고 와야 되는데 내가 좀. 안녕하세요. 우리 구리, 구리역에서 오늘 서명했고요. 또 돌다리에서 우리 또 팀들이 또 한 팀은 돌다리에서 하고요. 열심히 합니다. <laughs> 서명은 많이 못 받고 다음 가입도 못 받아도 열심히 합니다. 우리 공화당 많이 알려주세요. 오늘은, 오늘은 조금 전에 한 사십 분 전에 아, 젊은 애들이 한 이십 대들이 네 명이 왔어요. 와가지고 서명을 하겠대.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그래 서명을 해. 서명해야 돼. 박근혜 대통령 빨리 음, 석방해야지. 그랬더니 이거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져서 큰일 났다는 거야. 그래서 어머나 세상에 어떻게 너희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냐. 나는 진짜 우리가 우리 국민이 깨어나야 되고 이 이십 대가 깨어나야 된다. 지금 사십 대 오십 대가 제일 문제라더라. 그 전교조 교육을 아주 철저히 받아서. 그런데 어떻게 그 에스엔에스를 많이 해가지고 니네들이 훨씬 나은 것 같다. 아유, 자유민주주의 선해야지. 그래서 우리 공화당에서 아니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석방운동을 하는 걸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조원진 대표님을 아느냐 그랬더니 뭐뭐뭐뭐대. 그러면 오늘 그러면 조원진 대표를 어, 유튜브에 쳐봐라. 그래서 광화문 소라탑 앞에서 대통령 후보 선언을 했는데 그렇게 명연, 명연설일 수가 없다. 에이포 용지 하나도 안 보고 아주 이 보수 정통 우파 보수 우리 공화당 우리 대한민국을 지킬 분은 그분밖에 없다. 좌우지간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분을 지지해야 되고 어, 그분을 뭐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래야 된다 그랬더니 어떤 아주머니가 지나가다가 그러면 여기가 박근혜 뭐 박근혜 당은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다고 우리가 외치는 당이에요. 그랬더니 그러면 윤석열이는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학생이 뭐랜 줄 알아요? 윤석열이도 다 같은 과예요. 같은 과예요. 다, 다 똑같아요. 지금 대선에 나온 사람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래 네가 정말 저 학생들이 제대로 알고 있다. 그래서 그 꼭 그 조원진 대표 연설을 한번 들어봐야 돼. 그 사람이 추구하는 가치가 뭔가, 이 나라의 한국의 지금 실정이 뭔가, 그분이 말하는 그 가치관과 국가관이 뭔가 그 연설을 꼭 들어봐야 돼. 그래서 유튜브 쳐서 한번 들어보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리고 네 명이 서명을 해주고 갔어요. 이게, 이게 작은 희망이 보이잖아요. 이십 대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국민이 깨어나야지 이 나라는 이대로, 이대로 가면 누구로 빠져요. 뭐 이재명이 선포했잖아. 지가 대통령 되면 미군 다 내보낸다고. 미군 다 내보내면 어떻게 돼? 우리는 아프, 제이의 아프가니스탄이 되지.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뭐 주가, 주가? 미군 철수하면은 주가는 내일 아침에 다 휴, 휴지조각이 되고 나라 금방 망하고 금방 뭐 김정은이 걸어와도 되는데 뭐 거기 뭐 방화벽이고 뭐고 다 없애버리고 아예 오게끔 길도 뭐 깨끗이 다 닦아놓고 김정은이 뚜벅뚜벅 걸어와도 돼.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 우리 위대한 대통령인가 최악의 대통령인가. 그리고 우리 국민은 지금 너무 아니라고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너무 걱정도 없고 우리가 뭐 육이오 때 뭐 그냥 육이오 일어났어요. 일요일날 편안히 잘 때 육이오가 쳐들어온 거야. 이북에서. 응? 김정일이가 저 김일성이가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하다 안 되니까 중국을 불러들여가지고 인해전술로 총을 아무리 쏴도 총알이, 총알을 못 견뎌. 하도 인구가 많아가지고 수만 명을 그냥 총으로 쏘면은 죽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유엔, 유엔이 맥아더 장군이 와가지고 인천 상륙작전 해가지고 우리가 그걸 막았잖아요. 그래서 일사부대 때 그렇게 다 이제 가고 그렇게 그 그 이념이라는 게 공산주의라는 사상이라는 건 우리가 상상도 못해요. 나도 육이오 때, 육이오 때 일곱 살이니까 다 봤지. 기억이 나지. 음. 그래서 군인들이 늘비하게 죽어서 시퍼런 군복 입고 죽어서 이렇게 있는 것도 봤고, 아침에 일어나면, 어? 저, 저 바깥 마당에 군인들이 즐비하게 죽어 있고, 그리고 또 어느 때는 그 군인 시체가 다 없어지고 싹 없어지고 그랬어요. 그렇게 그 암울한 시절에 그때 정, 그 전쟁이 사 년 만에 휴전됐나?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그러고 나서 가난했어요. 진짜 피죽도 못 먹고 시골에서는 그렇게 가난하게, 어? 똥구녕이 찢어진다는 소리가 뭔 소리인 줄 아세요? 너무 배고프니까 소나무 껍데기 그 안에 송진 같은 거 있거든? 그거를 벗겨서 먹으면은 대변이 나오질 않는데 너무 대변이 배가 국정원장이 되고, 이 나라가 어떻게 돼요? 나라가. 나라가 생각보다 훨씬 지금 더 어, 심각하고 정말 어, 무서운 이렇게 나라가 됐는데 아이들은 모르는 거야. 아이들은 너무 아니라고. 특히 그러면 젊은 애들은 젊어서 아직 어리니까 모르다 그래도 사십 대 오십 대는 뭐야. 사십 대 오십 대. 그냥 부모들이 못 살아가지고 우리 자식은 열심히 가르치고 잘 먹인다고 고생해가지고 다 잘 키우고 다 학교도 고학력으로 다 만들어 놓고 그런 속에서 배고픈 것도 모르고 아주 풍요로운 데서 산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그러다가 저렇게 이념전쟁이 나니까 도대체가 그냥 뭐 공산주의가 뭔지 빨갱이가 뭔지도 모르고, 어? 문재인을 추종하고 이재명을 추종하고, 이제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 아주 아작을 내고 박근혜 대통령을 진 이겨버린 윤석열이, 윤석열 추종하는 사람들은 뭐야, 뇌가 물론이라면 그 여성 대통령, 개날큰 여성 대통령, 돈 십 원 한 장도 안 먹은 대통령, 그리고 얼마나 대통령 하는 동안 국민만 생각하고 깨끗하게 정치를 했습니까? 그러니까 사 년을 뒤져도 돈 십 원 한 장 먹은 게 없는 거야. 돈이 들어간 것도 있고 없고 나간 것도 없어. 그래서 추징금을 못 때리고 저런 미친 바보같이, 바보가, 바보가 아니고 악랄 아니고 윤석열이 뭐 경제적 공, 공동체, 뭐 묵시적 청탁? 묵시적 청탁이 뭐야? 너는 돈을 먹었을 거다 하고 지가 짐작해서 묵시적 청탁을 만든 거 아니야? 그런 죄명이 법전에도 없대요. 응? 그런 나쁜 놈들이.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날마도 날마도 텔레비에서 뭐, 어? 청와대에서 구술했느니, 청와대에서 보톡스를 맞았느니, 아니 롯데호텔에서 뭐 정윤회하고 뭐 놀아났니, 삼십오 층에서 놀아놨대. 나중에 나중에 하도 그래서 우리 애국우파들이 롯데호텔에 삼십오 층을 가봤더니 거기는 저기 호텔 그 방도 없고 회의실이래, 회의실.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기사만 써서 올리면 막 다 통과되는 거야. 어? 이게 다 위에 편집장에 다 편집해서 올리는 거거든. 말도 안 되는 그런 여론몰이하고 그 세상에 나라가 망하려면 언론이 썩는 거예요. 언론이. 언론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서는 거지. 응? 언론이 그따구로 해가지고 이날일 때 거짓말 거짓말. 응? 그러다 하다 하다 안 되면 다 할 수 없이 터지는 거. 터지면 뭐해. 뭐, 뭐 조국이나 누구는 뭐 전부 다 죄를 얼마나 졌는데도 다 뭐 조사나 제대로 했어요? 그냥 어물쩍 넘어가고 다 어물쩍. 다 지금 현재 저, 저기도 정부가 다 어물쩍 넘어가는 거지. 그리고 지금 어? 화천대유라는 것도 이렇게 돈을 몇십억씩 다 먹고 거기 그 어? 주민들한테는 땅값도 말이야 이백팔십인가 뭐 얼마나 삼백이라나 얼마라나 그거 주고 사가지고 오천 배인가 오천 배를 올렸대. 오천 배를. 오억을 투자했는데 오십 몇억이래 그게. 어? 정부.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 박영수 그놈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 아작을 내고 그, 어? 그렇게 수사하고 지랄할 때 그때부터 그 화천대유가 다 연관돼서 그때부터 다 영, 영역거리가 다 돼 있더만. 나쁜 놈 같으니라고. 그걸 어떻게 진짜, 어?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씹어 먹어야 돼. 어? 갈아 먹어야 돼. 세상에. 박근혜 대통령 그냥 아작을 내고 죄도 없는 여성 대통령 잘하고 있는 대통령을 그렇게 아작을 내서 끌어내리고 말이야. 그러고 나서 저는 거기서 다 연결고리가 다 돼가지고 돈 처먹고 있어. 이런 인간이야 박영수. 그리고 또 그 가짜 수선 뭐 차가 뭐 뭐 다 달아서 뭐 줬다고 이런. 왜 이게 돈 많이 먹어서 그 돈으로 돈 받아서 포르쉐를 받아먹고 그래. 그러고서는 그 여성 대통령, 깨끗한 여성 대통령을 그렇게 짓이겨? 짓이기기만 해? 밟아서. 아유, 얼마나 악랄한 이 나라 망신이야. 세계적으로 진짜 우리 이 나라 망신이야. 눈물도 없고 피도 없어. 그리고 응? 벌금 때려가지고 말이야. 삼십 몇억에 그 먼저집 팔고 이거 그냥 그 조금 그걸로 변호사도 못 샀지. 그렇게 재판도 엉망으로 하니, 하니까 재판도 하다가 말아버리고 니네들 맘대로 해라 그렇게 하고. 그러고서는 그 집을 내곡동 집을 산 거를 그게 다 경매 들어가가지고 딴 사람이 경매를 받았는데 그것도 온전한 매니지먼트인가 뭐 저 기획사 다 죽여놓고, 응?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끌어내리고 보수가 지금 삼백 명 이상이 날마도 그렇게 조사하고 날마도 집어넣고 날마도 감옥 보내고 그래가지고 아직도 그 법이 다 끝나지 않고 아직도 감옥에 계시는 분이 있고 아직도 맨날 재판 받으러 다니고 아무것도 못해. 응? 거기 형을 살고 나왔는데도 일주일에 뭐 두 번인가 재판 받으러 다니고 아무 일도 못해. 왜 그 지랄하고 가만히 앉아서, 응? 판검사들은 거기서 월급 받아 처먹고 말이야. 호의호식하고 살면서 왜 보수 우파는 그래 보수 우파 괴멸을 한다는 게 그거구만. 그래가지고 우리 조원진 대통령도 어? 저기 김정은이 이거 사진 태웠다고 기소시켜놓고 그런 세상에, 아니 김정은이가 핵을 우리한테 쏠라 그러면 그게 적군이지, 그게 적이지, 적인데 어? 거기 그 저기 우리 올림픽 때 그 뭐야 그게 뭐지? 횡성인가 어딘가 거기서 올림픽 할 때 그거 온다고 그러니까 막 받아들이려고 환장을 하고 막 그냥 이, 있는 쇼 다 하고 그러니까는 우리가 묵호항에 가서 우리 조원진 대표가 우리 공화당에 가서 김정은이 그 얼굴 태우고 인공기 태웠다고, 어? 그러니까 이제 세계 여론이 있으니까 그걸로 자, 그때 그냥 최루탄 가스를 몇 말을 마셨어 우리 조원진 대표가. 그렇게 대, 대통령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대통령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때 문 대통령이 얼마나 살벌했어요. 그때는 막 나는 새도 떨어뜨려. 지금도 그러지만 그때는 막 무시무시해. 그럴 때 우리 조원진 대표가 가서 묵호항에 가서 우리 공화당 당원들하고 가서 김정은이 얼굴 태우고 화형식하고 인공기 태워. 그래가지고 세상에 최루탄을 몇 마를 뒤집어 쓰고 그러고 오셨잖아. 어? 그랬는데 그걸로 이제 세계 여론이 있고 하니까 그걸로는 못 집어넣고 어? 집회법으로 집회법으로 기자회견을 했는데 집회법이라고 그지랄하고 기소시키고 조원진 죽이려고. 죄는 진대로 가는 거야. 죄는 진대로. 아무리 우리 민초들이 법을 모르고 그래도 어? 잘못됐다 잘됐다는 알 수가 있어. 그리고 어떻게 되면 이렇게 슬픈 현실에서 살아. 텔레비를 못 봐. 텔레비 보면 그 악마 같은 인간들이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아이고 징그러워. 텔레비 다 부셔버리든지 그래야지. 내가 이제 곧 이사 갈 건데 이사 가면은 그 저 이제 시청료도 다 폐기시켜버리고 텔레비도 이제 없애버릴 거야. 아주 지금은 안 봐도 텔레비 달고 있는데 세상에 나라가 이 정도 되는데 국민들은 아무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고 아주. 그리고 그냥 그 떡국물 몇 푼씩 이십오만 원씩 뭐 얼마씩 주니까 네 식구만 가져도 오십만, 네 식구면 얼마야? 백만 원이네? 백만 원이니까 난 아직은 뭐 신나게 그걸로 카드를 쓰지. 그게 뭐야? 그게 우리 젊은 우리 앞세대, 이 젊은 세대들이 다 짊어질 빚이야.
안 그래도 빚이 천조가 넘는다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우리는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야. 그렇지만 앞으로 이 나라 젊은 세대, 앞으로 더 살아야 할 세대가 어떻게 사냐고. 이렇게 빚은 많이 져놓고. 그러고 세금은 말도 못해요. 막 종부세에다가 무슨 뭐에다 뭐에다가 아주 집값 잔뜩 올려놓고, 어? 젊은 세대들은 언제 벌어서 언제 집을 사? 어? 집값 잔뜩 올려놓고 세금 막 있는 대로 받아먹고, 세금도 나중에 이제 국가가 무너지고 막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감당을 못하면 세금을 어떻게 받을 거야? 세금 뭘로 받아? 그럼 집을 다 뺏어가면, 집을 뺏어가면 집에서 돈이 나와? 그거는 먹고 자는 데야. 우리 서민들이 먹고 자는 안식처야. 당신네들은 돈이 많아서 강남에다 몇십억짜리 집이 몇 채고 뭐 재산이 수십억이지만 우리 우파들은 돈도 없어. 껐다다면 잡아놓고 껐다다면. 그리고 지금 코로나, 응? 코로나가 나오면 코로나 빨리빨리 어떻게 방지할 생각도 안 하고, 응? 코로나가 참 번지고 하루에 문자가 수십 통이 와요. 문자가 징글징글해가지고 핸드폰도 쓸 수가 없어. 문자 왔어서. 어? 세상에 어? 안전 문자가 그렇게 와서. 지금 우리가 저 시장 투어한다고 다 다녀보니까 시장도 다 죽었어요. 빈 가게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 빈 가게가? 그러면 서민들 다 죽이는 거야. 서민 죽으면 어떻게 돼? 가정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 응? 거기서 비관해서 죽는 사람도 있고, 빚은 자꾸 늘어나고 살 수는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다른 생각을 하지. 어? 세상에 이렇게 국민들을, 국민들을 이렇게 걱정도 안 하고 아니야, 이렇게 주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야. 그리고 화천대유인가 뭔가 이거 무슨 땅을 그 서민들한테 그냥 몇백만 원씩 조금씩 주고 사가지고 거기다 아파트 사서 오천 배, 오천 배 수익을 올리니 이게 도대체 나라가 살 수가 있어, 서민들이? 어? 이렇게 나라를 망하게 해놓고 국민 걱정은 하나도 안 하고 말이야. 응? 응? 청와대 앉아있는 그, 그 사람들은 어디 외국 가면 옷이나 네 벌 다섯 벌씩 갈아, 갈아입고, 응? 그 옷이 뭐 한두 푼이야? 다 비싸고 패션 옷이고 이름 있는 옷이지. 지금 국민은 다 죽어가는데 그렇게 살 때냐고. 세상 어찌 국민은 그렇게 생각도 안 하고 맨날 김정은이만 생각하고 김정은이만 아주 사랑하고, 어? 김정은이도 사랑하려면 국민을 더 사랑해야지. 어? 그리고 김정은이한테 뭐가 나온다고 그래? 핵밖에 나올 게 없는데, 핵밖에 나올 게 없는데 뭘 또 만나서 뭐 전화 개통했다고 좋아 죽어요. 또 청와대에서.
윤서병원이라고 혹시.
아유, 진짜 생각을 하면, 아니 우리가 이 나이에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까 그래도 딸네 집도 가서 뭐 좋은 거 맛있는 것도 얻어먹고 좀 여행도 살살 가까운 데는 다니고, 우리가 지금 편안히 살 나이지 지금 나라 때문에 이렇게 걱정할 나이야? 나라를 걱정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지만 너무 나라가 아니라니라게 이렇게 나라가 개 똥같이 되니까 그럼 국민들은 너무나 아무것도 모르고 아니라고. 음, 정말. 그래도 어떤 또 머리에 뇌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은 또 문재인이가 잘한대요. 잘하고 있대. 잘하고 있, 있는지 참 두 번만 잘했다가는 국민 다 죽이겠네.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어쩝니까? 이렇게 우리 구리는 유명해요. 유명. 윤호중이가 사선을 해서 뭐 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다 좌파가 그런 것도 모르고 살았지 여태까지는. 이거, 이거 시장도 안 쓴 놈이고 지자체 뭐 이번에 처음 뭐 보궐로 뭐 국민의당에서 하나 되고 우리는 뭐 이번에 내놓지 않았으니까 전부 다 전부 다 저게요. 다 좌파 세상이야 구리는. 잘 먹고 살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섯 시 반에 이제 끝나려고 합니다. 서명대 오늘 많이 실적은 못 올렸지만 너무 좋아요. 오늘 젊은 애들의 그 희망을 봤기 때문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예. 다 거둘까요?